에, 대구 주식 강연의 예비 강연인데, 예비 강연입니다. 아마 일곱 번째인 것 같거든. 아, 일곱 번째 같은데 오늘은 숙제를 하나 낼 겁니다. <laughs> 내기 전에 먼저 한 말씀 드리면, 내가 오지 마라, 야, 올 필요 없다, 대구 주식 강연에 와봐야 아무 소용도 없다라는 그런 여러 가지의 <laughs> 지랄병들을, 턴의 지랄병들을 이기시고 무시를 때리시고 <laughs> 오시겠다는 의지들이 있으신 분들이 지금 남았는 것 같네. 어, 제가 그 제너럴한 일반적인 이야기들을 막 해요. 쭉 하는데, 이런 사람 오지 마세요, 오지 마세요 하는데, 갑자기 딱 듣다가 본인이 기분 나빠지면 그건 턴이 그분을 타겟으로 했는 건 아니야. <laughs> 어, 그분이 그렇게 매매들을 하고 있기 때문에 본인을 지칭하는 것이 들리는 거야. <laughs> 지칭하는 것이 <coughs> 들린다니까. 그래 갑자기 엉떠나자고 오기 싫은 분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이유들로 안 오시게 되는데, 지금까지도 지금 칠월 달 내도록 오지 마라, <laughs> 와도 안 된다, 뭐 그래 주식 매매를 하노라는 이런 턴의 개소리들을 다 이기시고 오시는, 어, 대구 주식 강연에 오시는 그 분들은 위대하신 분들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러니까 두 가지 문제를 지금 이기는 거지. 첫 번째는 개인적인 문제, 각자 개인들의 상황이 있는데, 상황이란 거는 뭐 바쁘고 뭐 시간이 안 되고 <laughs> 뭐 비용이 안 되고 이런 부분들을 이겼는 거고, 또 한 개는 장애가 하나 더 있었어. 뭐가 있었냐면, 턴이 오지 마라, <laughs> 때려치워라, 그래 주식 매매하면 안 된다라는 이야기들을 끊임없이 했다. 그죠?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도 대구 주식 강연에 불참 의사를 밝히시지 않고 오시겠다는 의지들을 가지고 있네. 아, 주식을 하는데 이제 삭수가 좀 보이는 것 같네. 그래야 돼. 주식을 잘 하려면 어떠한 고난이 오더라도 이기고 나가야 되는 게 주식의 핵심이야. <laughs> 행복은 그 <laughs> 어, 내 말을 잘 이해할 거라. 행복은 오랫동안 내가 오지 마라, 때려치워라, 뭐 주식 그래 하면 안 돼 라는 이야기들을 참으로 많이 들었는 분이신데도 본인은 주식을 해야 되는 모양이라 내가 보기에 그 정도로 해도 <laughs> 어, 오실락 하잖아. 그래서 여러분들에게, 아, 원래 제가 분할 매수에 대해서는 아, 그 뭐고 주 포인트로 삼고 싶지가 않아서, 왜 그렇게 하면 매수 기법들도 아, 이건 두 가지 문제가 있어. 한 개는 아, 이야기 빼자. 그 다음에 아, 내가 이제 그 대구 주식 강연을 위해서 아, 분할 매수에 대한 어떤 수업을 좀 진행하려고 하는데 추를 어떻게 만드느냐 도 좀 가르쳐 줄 거야. <laughs> 또 여러분들이 추를 만들 수 있는 아, 방식도 조금 이야기를 드릴 거고, 그러니까 여러분들만의 추가 만들어지는 거지. 그거는 어떤 추를 만들지는 나는 몰라. 그러니까 어떻게 만들 수 있다라는 것들도 조금 가르쳐 주고, 그리고 분할 매수를 도대체 어떻게 한다는 거를 인문학적인 이야기를 좀 하고 싶으니까, 아, 숙제를 뭘 해야 되노 하면 숙제를, 그래, 이런 고난을 이기고 오시는 여러분들 대단하십니다. 어, 그 정도는 해야 되지. 주식장도 어마어마한 고난이잖아. 그걸 이기고 주식 매매를 하는가 아이가. 어떠한 상황에서든 간에 올인이 안 되고 버티내는 거, 그것도 보통 일은 아니야 사실. 그게 얼마나 힘든 일인데. 턴이 여러분들이 그것도 힘들듯이로 주식이 그리 어려운 거거든. 그런데 이만큼 개인들 상황이 다 있는데 이만이 오지 마라 하는데 더 굳이 오실 수 있는 의지를 가지신 여러분들은 주식을 할 수 있는 지금 자질이 어느 정도 갖춰져 있어. 내가 갈가부면 아 이제 뭐 하겠네 이카는 분들은 빨리 주식을 때려치우는 게 맞아. <laughs> 털은 그렇게 생각하거든. 그리고 숙제를 하나 낼 거니까 숙제는 아주 간단하다. 찬스. 여러분들이 인생의 찬스가 어떤 찬스가 있었는지를 본인 인생으로 찬스를 큰 찬스 한 세 가지, 큰 찬스가 기회가 한 세 가지 정도로 나누고, 작은 찬스를, 그러니까 이건 큰 찬스, big chance, small chance, small chance를 한 다섯 개 정도를 생각을 해내. 그러고 또 말을 해야 돼. 본인 인생에서 큰 찬스를 잡았느냐 못 잡았느냐는 본인의 문제거든. 어, 그 찬스를 아, 잡, 잡았는 찬스가 있을 거고 잡지 못한 찬스가 있을 건데, 거기에 대해서 잡았는 문, 찬스를 잡았으면 그게 내 문제인지 상대방 문제, 다르게 이야기하면 나는 멍하 있었는데 누가 떠미기 줬는 건지, 또 어떤 찬스는 본인이 못 잡았을 거야. 이까지 되잖아. 그럼 왜 못 잡았는지에 대해서 알아야 돼. 그러니까 그게 본인이 충분히 잡을 수 있었는데 어떠어떠한 이유들로 그게 본인 문제인지 세상 문제인지 그것도 구별을 해 오시라. 그리고 잔잔한 찬스가 한 다섯 번 정도를 이야기하라 하면 기억을 못하는 사람들이 많을 거예요. 보나 마나. 그래도 찾아내야 알았어. 각자의 찬스를 다섯 개 정도를 찾아봐. 잔잔한 게 뭐 있을까 이가. 어리신 분들은 하다 하다 안 되면 뭐 시, 아, 이런 시험이 있었는데 나는 못했다. 이런 애인이 있었는데 나는 이런 이러한 이유들을 못했다. 그게 애인 문제 때문에 헤어졌는지 내 때문에 헤어졌는지 둘 다의 문제인지 간에 뭐 그런 것도 일종의 찬스잖아. 기회였고. 됩니까 여러분들? 그래서 숙제는 간단하다. 기회를 빅 찬스, 큰 기회를 세 가지, 스몰 찬스, 작은 찬스를 다섯 가지 정도를 찾아내라. 이건 찾는데 어려울 거야. <laughs> 뭐 기억도 안 날 거니까. 큰 거는 기억이 아마 날 거야. 영 없는 분은 두 가지만 하든지. <laughs> 그래서 그 기회를 잡았는지 안 잡았는지를 먼저 판단하시고, 두 번째, 잡았을 때는 왜 잡았는지, 내가 잘해서 그런지 주변이 잘해서 그런지, 또 못 잡았을 때는 왜 못 잡았는지, 내가 잘못해서 못 잡았는지 주변이 못해서 못 잡았는지를 결정지어 오시라. 본인한테 frankly, 솔직하게 그거를 결정을 해라. 스몰 찬스, 다섯 번의 기회들은 여러분들이 그 기회들을 생각도 잘 안 날 거야. 왜 그렇게 하면 내가 사실은 한 스무 가지 찾아오라고 하고 싶은데 그러면 여러분들 골 아플까 이가. 그리고 다섯 가지 정도의 자기 인생에서 기회가 뭔지를 찾아내. 그런데 그걸 내가 잡아 생각 안 나면 뭐냐고, 생각날 때가 해봐라. 없으면 만들어서라도 해봐. 작은 찬스들을. 뭐 영 안 되면 이러면 되겠지. 버스가 왔는데 내가 그 버스를 못 탔다든지, 왜 못 탔노 이거지. <laughs> 아니면 탔다든지, 왜 탔노 이거지. 아, 그게 내 탓인지 주변 탓인지 잘 생각을 해갖고 다섯 가지에 대해서도 잡았다 안 잡았다, 그리고 각각의 핑계들, 핑계라는 말은 요인들, 잡았으면 잡았는 이유들을 사회적인 문제냐 내 문제냐가 어느 게 더 크냐를 결정을 지어오시고, 이해됐죠? 다섯 가지에 대해서도 내가 이 찬스를 잡았는지 아니면 놓쳤는지를 결정짓고, 그 기회를 잡았으면 왜 잡았는지 아니면 놓쳤으면 왜 놓쳤는지를 생각해야 되겠지. 어, 됩니까 여러분들? 인생의 경력이 커질수록 그 이런 가지수들은 많아질 수 있어. 근데 인생의 경우가 많아지면, 나이가 많아지면 다 까먹어버려 갖고 더 몰라. <laughs> 왜냐면 젊은 분들이 더 날 수도 있어. 그래서 여러분들의 인생을 인문학적으로, 인문학적으로 세 가지 큰 찬스와 다섯 가지 큰 찬스를 잘 고민을 해보시고, 어, 사소한 것도 돼. 다섯 가지 찬스는. 빅 찬스는 어떻게 하면 조금 의미가 있어야 되겠지. 그런 찬스를 왜 그 잡았으면 잡았다, 안 잡았으면 안 잡았다, 이런 것들을 결정을 짓고, 잡았는 요인이 내가 잘해서 잡았는지 혹은 안 잡았는, 잡았는 요인이 사회가 잘해서 잡았는지를 잘 결정을 해보시고 생각해내야 되겠지. 이거는 <laughs> 본인이 잘 생각해야 돼. 그럼 내가 왜 알겠노, 그자? 아, 그래, 잘 해보시라. 예, 그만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칠월 이십사일 날 그 <laughs> 많은 문제점에도 불구하고 개인들의 문제가 있을까 아이가, 뭐 나는 바빠요 뭐 이런 걸 다 이기고 장애물들을 이기고 대구에 오시려고 결정했고, 또 칠월 한 달 내도록 턴이 오지 마십시오, 그래 매매하면 안 됩니다, 때려치우세요 하는 이야기들을 그마이 숱하게 하는데도 아 삐지시지도 안 하고 꿋꿋하게 니는 캐라 나는 참여한다, 이런 의지들이 어, 위대하시다는 말씀을 하나 드리고, 턴이 이거 이 부분에 대해서 바라시를 좀 하려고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인생의 기록 레코드가 뭔지를 이야기를 해라. <laughs> 잡았냐 못 잡았냐. 이렇게 나, 턴은 큰 찬스를 못 잡았던 거와 잡았던 걸 턴은 정확히 내 인생에 알고 있습니다. 그리고 그걸 왜 못 잡았는지에 대해서도 다 이야기할 수 있어요. 대구 오시면 내가 못 잡았는 한 가지를 이야기하고 잡았는 것도 이야기를 해드릴게요. <laughs> 그게 사회적 문제냐 내 문제냐 나는 다 설명할 수 있어. 다섯 가지에 대해서도 한 깊이 고민해 보시라. 예, 숙제입니다. 여러분들 아시어요? 예, 그만하도록 하겠습니다. 칠월 이십사일 날 아, 개인적 문제도 그 극복하시고 <laughs> 턴의 이 지랄 같은 <laughs> 소리들을 또 다 극복하시고 대구 모임에 참여, 대구 주식 강연에 참여하기로 결정하셨는 위대한 <laughs> 턴의 아, 에스급 분들이여, 아, 본인 인생에 살면서 큰 기회 세 번과 작은 기회 다섯 번에 대해서 기회를 잡았는지 못 받았는지에 대한 숙제를 먼저 하시고, 그 잡았으면 잡았는 요인, 그를 내 요인인지 사회적 요인인지 다 구별을 해오시라. 못 잡았으면 못 잡았는 요인을 내 문제냐 사회적 문제냐를 잘 고민해 보시라. 그런 것들을 여러 개 논아 보시라. 어떤 거는 내 문제 때문에 못 잡았을 거고, 어떤 거는 주변 환경 때문에 못 잡았겠지. 가족 문제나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. 그래서 본인의 인생에 대해서 잘한 고민과 아, 일종의 성찰이 될 수도 있어. 바라보시라. 그 숙제를 꼭 해오시라. <laughs> 예. 일곱 번째 예비 동영상이었습니다. <laughs> 숙희곡 해와의 끝.